기독교한국루터회 김은섭 총회장이 취임 예배를 갖고 사 년 임기에 들어갔습니다. 제팔 대 총회장으로 연임된 김 목사는 루터의 종교개혁 정신을 되새겨 하나님이 주신 목표를 향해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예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교 한국루터회 총회장 취임 예배가 열렸습니다. 지난 오십일 차 정기총회에서 루터회 제팔 대 총회장으로 연임된 김은섭 목사는 일 일 열린 취임 예배에서 말씀에 순종해 바른 길을 걸어가겠다고 포부를 다졌습니다. 김 총회장은 작은 이익을 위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목표를 향해 달려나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걸어가겠습니다. 같이 가다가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서 격려하고 붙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날 새 계명의 길을 걸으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이홍정 총무는 한국교회를 향해 한반도 평화를 위해 헌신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이 총무는 분단 국가의 현실을 짚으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적대적 공생관계를 이어온 북한의 동포들을 얻기 위하여 우리 남한 사회에 장치한 분단과 냉전을 강제하고 재생산하는 기제들을 생산적으로 해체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 중 다만 몇 사람이라도 구원함으로 그들과 다 같이 복음의 축복을 나눌 수 있습니까?
취임 예배 이후에는 총회기 이양과 열쇠 전달식, 축사 등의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루터회는 교단 자체의 발전을 넘어 한국교회와 사회 전체의 성장을 위한 공동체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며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을 맞이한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루터회는 마틴 루터의 정신을 따라 목회자의 소명을 일깨우는 일을 최우선 과제로 목회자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교단 내 교육원 강화, 대외협력 등 목회자에 대한 지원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